네, 안녕하세요. 믿음세무 이기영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질문이 들어오는 금전 무상대출에 대한 증여 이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용어 정리부터 좀 할게요. 다들 대여금과 차입금을 많이 혼동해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대여금은요, 내가 돈을 빌려준 거예요. 채권자 입장에서 쓰는 돈을 대여금이라고 하고요. 차입금은 반대입니다. 내가 돈을 빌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 입장에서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차입금입니다. 요 두 개 혼동해서 이렇게 쓰시지 마시고 이왕이면 정확한 단어 선택하셔서 쓰시면 나중에 뭐 상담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의의입니다. 네, 간단합니다. 예, 말 그대로 돈을 차입한 자가 어, 그 차입한 금액에 대한 이자를 무이자 또는 저리로 빌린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이자만큼의 혜택을 받잖아요. 그 혜택이 일 년에 천만 원이 넘는다. 그러면 그거는 증여로 봐서 과세를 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역으로 얘기하면 일 년에 천만 원이 안 되면 과세 안 하겠다는 얘기죠. 예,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정말 많은 문의가 들어오세요. 적정 이자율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무이자는 당연한 거고, 적정 이자율보다도 저리로 돈을 차입했을 경우에도 네, 그 차이의 금액이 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얘도 증여세 과세 대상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적정 이자가 사 점 육이야. 근데 내가 영 점 영일 퍼센트 막 이렇게 해요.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당연히 과세 대상이고요. 지금 적정 이자율이 또 그럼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적정 이자율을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 개인한테 차입하시는 경우는요, 법인세법상 당좌대출 이자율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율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법인에게 차입하는 경우는요, 법인세법상 가중평균 차입 이자율이나 당좌대출 이자율을 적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냥 사 점 육 퍼센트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예. 그러면 세 번째입니다. 예, 관계 여부에 따른 적정 이자율입니다. 특수관계인에게 만약에 차입을 하게 되면요, 제가 말씀드린 적정 이자율을 지키셔야 돼요. 근데 특수관계인이 아닌 자한테 빌릴 경우도 있잖아요. 뭐 친구끼리도 돈 거래할 수 있잖아요. 근데 친구는 특수관계인이 아니에요. 친한 친구는 특수관계인이 아닙니다. 남이에요. 예, 가족이라든가 혈연 뭐 이런 것들이 특수관계인이에요. 그럼 친구한테 돈을 빌렸어. 아니면은 내가 거래처한테 돈을 빌렸어. 그러면은 이런 거래 관행상, 어, 정당한 사유가 있어. 어, 무이자거나 저리로 빌려줄 만한 사유가 있어. 그러면은 얘는 천만 원 넘어가도 증여 처리 안 합니다. 예. 대신 이제 무상으로 빌려줬거나 저리로 빌려준 거에 대한 입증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네 번째입니다. 증여세 과세 대상 기준인 일천만 원에 대한 계산인데요. 일 년을 기준으로 어, 이자 상당액의 이득이 일천만 원 이상이어야 됩니다. 만약에 일 년을 기준으로 이자 상당액의 이득이 일천만 원 이하면 증여세 과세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일천만 원을 기준이라고 해서 이득을 본 이자 상당액에서 또 일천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자로 받은 이득이 이천만 원이야. 근데 우리가 천만 원 넘어가면 증여세 과세 대상이고 천만 원 이하는 과세 대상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는 이천만 원의 이득을 받는데 기준점이 천만 원을 뺀 천만 원이 증여세 과세 대상이구나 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이천만 원 생으로 증여세 과세 대상인 겁니다. 이거 꼭 명심해 주세요. 다섯 번째입니다. 증여 시기입니다. 증여 시기가 좀 재밌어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는 이자를 선납을 합니까? 후납을 합니까? 거의 후납을 하죠. 예, 내가 빌린 일수만큼 딱딱 끊어서 이자를 내잖아요. 근데 얘는 특이하게 대출을 받은 날을 증여시기로 봐요. 그러니까 선납으로 계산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자를. 예. 그렇기 때문에 증여세를 미리 납부를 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미리 납부를 했는데 중도 상환이라던가 아니면은 채권자의 사망 등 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채권 채무 관계가 소멸이 됐어, 중간에. 그런 경우는요, 경정 청구를 통해서 증여세를 다시 받아야 됩니다. 예, 번거롭지만 과세당국에서 이렇게 법을 내놨기 때문에 이대로 따라주셔야 돼요. 여섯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자 상당액의 이득을 본 차입자, 네, 즉 수증자가 되죠. 이 수증자가 증여세를 납부할 능력이 만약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증여세를 납부할 능력이 없는 거는요, 진짜 체납처분, 강제집행 이런 걸 다 해도 재산이 일도 없는 경우예요. 그런 경우는요, 증여세를 면제해 줍니다. 획기적이죠. 그리고 또한 이 증여자, 이 증여자는 금전무상대출로 인한 이 증여세에 대해서 연대납세 의무를 면제해줘요. 보통 원칙적으로 이 증여세는요, 내가 증여를 하잖아요. 그러면 수증자가, 증여를 받은 사람이 납세 의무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수증자가 비거주자거나 아니면은 앞서서 말한 대로 나는 증여세를 낼 능력이 안 돼, 이런 파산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냐면은 증여한 사람, 증여자가 연대납세 의무를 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파격적으로 연대납세 의무도 면제, 그리고 만약에 증여세 납부를 할 만한 네가 능력이 안 돼? 그럼 그냥 아예 없애줄게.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조금 파격적으로 과세당국에서 조금 혜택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법을 만들었을 때 그 법을 만드신 분에 대한 그 생각을 조금 추측해 본 건데, 정말 돈을 빌려주지 않으면 이 사람은 죽어, 굶어 죽어. 예, 그런 사람한테 빌려줬어. 근데 이걸 빌려준 사람한테 세금까지 내라는 건 너무 과한 거죠. 빌려준 것도 굉장히 고맙잖아요. 왜냐? 먹고 죽을 돈도 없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준다는 건요, 원금을 회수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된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에 대한 동정심 때문에 돈을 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세금까지는 과하다가 아닐까가 바로 제 추측입니다. 지금까지 금전 무상대출에 대한 이익의 증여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실무에 대해서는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부모 자식 간에는 이제 무이자로 금전 대차 소비를 많이 합니다. 예, 사실 부모랑 자식 간에 이자 측정하고 차용증 쓰고 그런 케이스가 더 드물어요. 솔직히 증여세를 피하고자 그런 절차를 밟는데 보통 이제 무이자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많이 상담을 하면은 보통 알아오세요. 알고 오시면 하시는 분들이, 세무사님 제가 이억에 대해서 돈을 빌려고 하는데 어, 이억에 대해서 사 점 육 퍼센트는 연 천만 원이 안 되니까 얘는 증여세 과세 대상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면요, 이자에 대한 게 아닌 거지 원금까지 아니란 얘기는 아니에요. 원금에 대한 액션을 안 취하게 되면요, 과세당국에서는 이 차용증을 신뢰할 수 없고요, 증여로 과세를 하는 최악수를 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는 무이자로 빌려준 거고 실질적으로 이 돈을 진짜 받을 거다 라는 걸 입증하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비록 천만 원까지는 무이자지만 어, 웬만하면 원금 상환이나 원리금 상환을 좀 규칙적으로 하고 거기에 맞게 차용증을 쓰는 거를 예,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봤던 어떤 케이스 중에는요, 부모님이 돈을 빌려줬어요. 자녀한테. 자녀의 부동산에 근저당을 설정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증여로 보기는 좀 어렵겠죠. 근저당을 설정하겠다는 거는 내가 반드시 그 돈을 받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정말로 증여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내 자식에게 재산이 있으면은 이런 부분으로 해서 입증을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표면적인 거고요. 실질적으로 당연히 원금 상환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뭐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를 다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요, 얘는 일 플러스 일은 이다 라는 과학적이고 법적으로 딱 강제적인 정확한 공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케이스별마다 복합적이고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과세당국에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납세자의 소명도 정말 여러 가지 케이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나의 상황에 맞고 나의 의지 이런 것들을 다 제반 사정을 고려해서 전문가와 상담을 먼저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얘는 부동산의 무상사용이랑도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돼요. 간단히 말하자면 부동산의 무상사용은 내가 말 그대로 부모님 집에 무상거주를 해. 근데 그 무상거주의 이득이 천만 원 이하야. 그러면은 아, 너 세금 면제해줄게. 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무상 금전대출에 대한 이익의 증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믿음세무의 이기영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